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금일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 자, 비교적 최근 연식에 옵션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고 1,000만원 중반대에서 BMW 모델을 찾으셨던 분들, 바로 뒤에 보이시는 BMW 2 시리즈, BMW의 2 시리즈 소개시켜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2015년에 생산한 2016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 교환, 단순 교환 단 한 번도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의 오일류 또한 미세누유, 누유 한 방울도 없이 오일류 깔끔하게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BMW 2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 조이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뒤에 보고 계시는 BMW 2 시리즈 마치 외관 생김새는 벤츠의 마이비 B클래스와 굉장히 흡사한 외관 디자인을 보여주는 차량이고요. 차량이 1,000만원 중반대에서 옵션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거기에다가 이 차량 연비 또한 훌륭한 차량입니다. 공인연비 항상 15 이상, 평균 연비도 15 이상 바라보셔도 무관한 차량이고요. 차량 신차 판매 가격이 BMW 모델답게 절대 저렴하진 않아요. 신차 판매 가격은 늘 어떤 등급을 보시더라도 4천 이상 주셔야지 신차 출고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차량의 차고 높이가 꽤 높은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 공간 면에서 활용도가 꽤 많은 차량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차량 정확한 판매 금액은 1450만 원이라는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비교적 최근 연식의 BMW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외관에서 보시면은 양쪽으로 순정 HID 올라가는 모델이고요. 그 앞쪽으로 보시면은 주간주행등, 순정 엔젤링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전방 센서 올라가는 모델이고, 위쪽 기본 바디 컬러는 다크 그레이, 진한 쥐 색깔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휠 상태 또한 좋습니다. 생활 스크래치조차 보이지가 않고 찍힘이라든가 스크래치 전혀 볼 수가 없는 모델이고요. 이 차량 가격이 저렴한데도 위쪽에 보시면은 순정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올라가는 모델이에요. 그 옆으로 보시면은 이 차량 SUV는 아니지만 roof rack까지 이렇게 추가가 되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측면부부터 쭉 보여드리면은 차량이 BMW의 2 시리즈가 벤츠의 B클래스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커요. 운전석 측면부에서 문콕, 스크래치 뭐 단 하나도 볼 수가 없고요. 외관 관리 상태 거의 뭐 준신차급에 달하는 차량입니다. 뒤쪽 리어 쪽에서 보여드리면은 이 차량이 옵션이 어디까지 들어가 있냐면은 차체 사이즈가 그렇게 큰 사이즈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차량 파워 트렁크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에요. 이렇게 트렁크 버튼 눌러주게 되면은 SUV 차량들처럼 파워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뒤쪽 트렁크 공간도 깔끔합니다. 트렁크 공간 비교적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폴딩, 자동 폴딩이 가능한 버튼들이 또 이렇게 있어요. 2열이 완전 폴딩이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위쪽에 트렁크 가드를 만약에 제거를 한다라고 하면은 차에서 간단한 캠핑 또는 차박까지도 가능한 차량이고요. 짐을 혹시 많이 실으셔야 되는 분들 이 2열 폴딩으로 짐 굉장히 많이 실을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위쪽으로 파워 트렁크 버튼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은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 잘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조수석 측면부 쪽 보여드리면은 조수석 측면부도 굉장히 깔끔한 측면부 보여주는 차량이에요. 저는 사실 이 BMW 2 시리즈라고 하는 차량을 좀 높게 평가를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확실히 비주류 차인 거는 맞아요. 세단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많이 찾으시는 라인도 아니고 거기에다가 뭐 이제 외관 디자인에서 호불호가 갈릴 수밖에 없는 디자인을 보여주는 차량이거든요. 하지만 매물 가격이 신차 대비 너무 항상 저렴한 금액으로 많이 나오는 차량이다 보니까 옵션은 많이 들어가 있고 연비도 잘 나오는데 내가 큰 돈 써서 BMW 타기는 싫다, 이렇게 실용적인 분들이 항상 많이 보시는 차종 중에 한 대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실내 공간 넉넉한 공간 보여주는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실내 공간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보여드리면 이쪽으로 메모리 시트 1, 2단 이렇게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이쪽으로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위쪽으로 보시면 앞뒤로 큼지막하게 파노라마 썬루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위쪽에서 보시면은 ECM 룸미러 보실 수가 있고요. 앞뒤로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이쪽으로 하이패스는 매립형으로 따로 빠져 있습니다. 이 위쪽에서 보시면은 순정 미디어 창 이 앞쪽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연식이 진짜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BMW에서 이 당시에 들어갔던 이렇게 노출형 미디어 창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후방 카메라 이렇게 연동을 해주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은 순정 미디어 이쪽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양쪽으로 열선 이렇게 3단씩 들어가고 그 옆으로 보시면은 풀 오토 에어컨 포함을 해가지고 공조기 자리 잡고요. 이쪽에 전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 차량 모드는 스포츠 모드와 에코 프로 모드 두 가지 모드를 지원을 하는 모델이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이쪽에 있고요. 사이드 브레이크는 이렇게 전자 파킹 방식 채택을 하고 있는 모델이고, 이쪽에서 보시면은 BMW의 DIS, 순정 DIS 이쪽에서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엔진 스타트 버튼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Stop and go 그 옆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레인 센서 들어간 오토 와이퍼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양쪽에서는 이쪽에서 크루즈 컨트롤, 이쪽에서 미디어와 그리고 핸즈프리 따로따로 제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정확한 키로수가 98,778km예요. 약 9만 킬로, 10만 킬로 조금 안 되는 키로수 보여주는 차량인데 차량 자체가 꽤 쓸모가 많아요. 그러니까 실내 디자인도 보시면은 이게 절대 구형 디자인이 아니고 준신형 디자인이거든요. 요즘에 나오는 디자인은 아니고 바로 이 앞전 세대에서 나왔던 디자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실내 옵션 제가 쭉 설명을 드렸다시피 옵션이 굉장히 많아요, 차가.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차량 가격이 지금 1000 중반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사실 BMW 포함을 해가지고 흔히 프리미엄이라고 부르는 브랜드들, 뭐 독삼사, BM, 벤츠, 아우디 뭐 이런 모델들로 봤을 때 1000 중반에 사실 차가 나오려면은 무조건 연식 이거보다 떨어져야 되고, 거기다 키로수도 이거보다 많아야 되고요. 옵션은 이거보다 빠져요. 그러면은 저는 굳이 그런 차량들을 1000 중반에 탈 바에는 연식 좋고 옵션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키로수도 적정 키로수인 이런 차량 저는 볼 것 같거든요. 차는 저는 정말 마음에 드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이 키도 이렇게 준신형 키예요. 예전 구형 키가 아니고 중간에 나왔던 준신형 키로 이렇게 키도 두 벌 다 보관을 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관리 상태는 지금 그냥 딱 봐도 굉장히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는 차량이고요. 차가 가격 대비 정말 탈만한 차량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제가 엔진룸 보여드릴게요. 자, BMW 2 시리즈의 엔진룸 열어봤고요. 이 차량 BMW의 경유 엔진을 사용을 하는 차량입니다. 경유 엔진 사용을 하다 보니까 연비는 항상 공인연비를 제외하고도 실연비에서 15 이상은 나와주는 엔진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엔진 소음 먼저 들려드리면은 일반적인 경유 엔진 정도의 엔진 소음이지만 실내까지 엔진 소음이 들어오진 않고요. 엔진 떨림도 일반적인 경유 엔진보다는 확실히 떨림이 적어요. 엔진룸 닫게 되면은 이 정도의 엔진 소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저랑 같이 이렇게 BMW의 2 시리즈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 차량 제가 쭉 이제 리뷰를 해드려서 아시겠지만 1000 중반대에서 사실 독삼사 모델 중에 이렇게 옵션 많이 들어가고 최근 연식 찾기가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 차량 공간적인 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2열이 완전 폴딩까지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차량에서 잠깐 쉬시던가 혹은 캠핑 간단하게 즐기실 분들 이 차량 보셔도 굉장히 마음에 들만한 차량이고요. 특히 저는 계속 눈이 가는 게 이 차량이 지금 준신형 바디이기 때문에 구형 바디가 아니에요. 실내 옵션 배치라든가 외관, 라이트 부분까지 전부 다 최근 옵션을 탑재를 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컨디션 나와주면은 굉장히 훌륭한 차량이다 라고 보여지는 차량입니다. 차량 정확한 판매 금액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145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 거래 및 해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정이었습니다.